날씨가 달라졌습니다. 이제 정말 여름이구나 싶을 만큼 어제 산에 갔더니 땀이 그냥 비가 내리듯 하더라고요. 제 아내가 다니는 학교에 그 교문 위에 플랜카드가 계속 걸려 있었는데 너희들이 학교에 와야 봄이다 라고 쓰여 있거든요. 근데 실은 너희들이 학교에 오니 여름이다입니다. 어느 학교를 지나가다 보니까 축등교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참 기가 막힌 현실이다 생각했습니다. 축등교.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같이 경험하고 있는 이 상황을 앞에 놓고 우리는 오늘 성령 강림주일을 맞았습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주셨던 말씀이 누가복음 24장 44절 이하인데요. 지난 주일의 본문이기도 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44절 이하에 승천하시기 직전 주께서 마지막으로 이 땅에서 하셨던 말씀은 그분의 생애 전체를 요약하고 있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같이 이르시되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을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율법과 예언과 시편, 성경의 모든 말씀이 다 예수님을 가리켜 하신 것이다. 그것이 승천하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실 어리석어서, 그리고 우리는 시야가 정말 좁기 때문에 진정 그 말씀을 다 깨닫기가 어렵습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은커녕 극히 몇 개의 본문에서 아, 구약에서도 예수님을 볼 수 있는 말씀이 있구나 하고 감격합니다. 우리는 인간이 거역하고 형제를 죽인 이야기에서, 전쟁과 살육과 민족을 멸하라는 이야기에서, 부패와 불의와 억압과 착취의 이야기들 속에서, 부자가 자기 집을 한없이 꾸미면서도 하나님의 집을 생각하지 않는 이야기에서, 욥기같이 고통스러운 이야기에서, 잠언같이 고상하지만 날카로운 말씀에서, 아가서같이 감미로운 말씀에서 예수님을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4장 45절이 귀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해주실 때라고 했습니다. 그때입니다. 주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셔야만. 우리는 그 구절들 속에서 주님과 나, 나와 세상, 세상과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일상에서 철학한다라고 하는 말을 쓰면 그것은 칸트나 헤겔을 잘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칸트나 헤겔을 다 알아서 그것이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에 녹아내린 후에 나의 말로 이야기될 때 그걸 철학한다고 합니다. 철학적 지식을 철학한다고 하지 않고 그 지식이 내 삶의 언어가 되었을 때 철학한다고 해요. 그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시는 말씀 속에서 주님과 나, 나와 세상, 세상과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낙향하던 두 제자, 그 길 위에서 주님 만나셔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 마음이 뜨거워졌다고 했던 이야기도 같은 맥락이죠. 다시 확인하지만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실 때 성경이 문자로 우리가 보는 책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아는 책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는 그 사건을 언급하셨는데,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신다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을 문자로 읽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 그렇게 하심으로써 나도 용서를 받고 나도 구원을 받았구나. 이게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씀은 우리 모두가 회개의 죄사함의 회개를 받기까지 예루살렘부터 모든 족속에 이르도록 이라고 하셨죠. 그러므로 가시기 직전에 하신 또 하나의 말씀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시고 우리가 구원받기 위하여 반드시 통과해야 될 관문을 이야기하셨어요. 죄사함의 회개는 예루살렘 사람들만이 아니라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왜요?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기 위해서요. 회개 운동이 예루살렘에서 온 땅에 이르러야 한다. 그래서 먼저 부름을 받은 제자들이 필요하시다.
그리고 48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리고 49절, 우리가 증인인데, 우리가 전해야 하는데 우리는 약해서 증인으로서도 전하는 일에 있어서도 부족하기 때문에 성령을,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낼 것이니 위로부터 오는 이 능력을 입기까지 머물러 있어라. 밭에서 소를 몰면서 밭을 갈던 엘리사가 선지자 학교에 있던 그 수많은 선지자 후보생들이 아니라 밭에서 소를 몰던 엘리사가 엘리야의 겉옷을 입고 그 장엄한 예언의 역사의 후계자가 되었던 것처럼 입을 때까지, 옷 입을 때까지 머물러 있어라 하셨습니다. 그것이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그리고 말씀을 읽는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사이토 모키치라는 일본의 단가 시인이 있습니다. 사이토 모키치. 그는 본래 뇌신경학의 권위자로서 의사입니다. 일본 야마기타현에 가면 그의 이름을 딴 역이 있을 정도로 일본에서는 매우 존경받는 인물입니다. 그가 아주 특별한 단가집을 내놓았는데 59편을 모아서 하나로 엮은 단가집입니다. 왜 이 책이 특별한가 하면 어머니를 기리는 시들을 담아놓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어머니가 59세까지 사시다가 돌아가셨다 해서 그는 59편을 모아 책을 엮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사람이 진정으로 어머니를 어머니로서 사랑하게 되는 때는 언제일까? 비극적이게도 진정으로 어머니를 어머니로서 사랑하게 된 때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부터다. 그제서야 이제껏 나를 위해 살아주신, 기도해 주신, 그래서 아무 때나 투정 부리고 때로는 거역하고 무시할 수 있었던 엄마가 아니라 하늘이 내게만 보내주신 어머니로서 사랑하게 되는 그때가 오는 것이다. 그때가 바로 더 이상 어머니를 볼 수 없게 된 그 다음부터라고 그는 깊은 성찰의 언어를 썼습니다. 그의 단가를 더 보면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 어머니는 나의 가슴에 묻혀졌다.
나는 이제 고향에 돌아갈 필요가 없다. 살아계실 때에는 고향에 가야 어머니를 만날 수 있었다. 그러나 돌아가시고 난 다음부터 나는 늘 어머니를 내 가슴에 안고 산다. 동경에 가든 유럽에 가든 어머니는 늘 그래서 나와 함께 계신다. 시인은 일찍 양자로 보내졌고 후에는 데릴사위가 되었습니다. 늘 어머니를 그리워하며 살다가 위독하시다는 전가를 받고 간병하던 중 천국으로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씁니다. 한 100여 년 전 사람이니까요. 1953년에 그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밤새도록 어머니를 화장하고 이튿날 그 뼈를 수습하면서 재를 떨어내면서 나는 어머니를 주웠다. 새벽 햇빛 속에서 어머니를 주워 담았다. 그에게서 태우고 나온 어머니의 유부는 어머니 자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이토 모키치는 또 씁니다. 어머니를 가슴에 모시고 살았기에 그 후로 나는 남이 보지 않는다 해서 함부로 양심을 팔거나 불의한 행동을 할 수가 없었다. 어머니가 보고 계셨고 내가 한 그 행동이 결국 나와 함께 살고 있는 우리 어머니가 하신 행동이 되기 때문이었다. 사이토 모키치의 어머니에 대한 애절한 사랑을 담고 있는 이 단가를 통해서 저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비춰볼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16장 1절부터 15절까지로 주어진 오늘 복음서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은 편의상 몇 구절이었습니다만 실제로 성령 강림 주일의 본문으로 모세의 마지막 시간과 요한복음 16장 1절부터 15절이 함께 주어졌다 했을 때 오늘 우리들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요, 요한복음 16장을 성령의 일 이렇게 제목해놨어요. 성령의 일. 이 말씀을 한 줄로 요약한다면, 이 전체 말씀을 한 줄로 요약한다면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앞으로 예수님 없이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길. 요한복음 16장. 앞으로 예수님 없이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길. 우리는 물리적으로 가시적으로 그분과 함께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리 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떠나실 때에 하신 말씀이 너희로 하여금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하여 나는 너희를 떠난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없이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기 위하여 나는 너희를 떠난다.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 세상에 발붙이고 세상과 현실에 타협하며 살지 않으면 안 되지만 그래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한 가지 우리의 믿음과 자부심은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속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보다 앞서 가시고 늘 어디를 가든지 우리를 먼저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13장부터 새로운 국면에 들어갑니다. 요한복음의 저자는 13장부터 예수님의 때가 도래했다고 말합니다. 이 대목에 이르기까지 유대인들은 여러 차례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주님은 유유히 벗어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 사역을, 구원 사역을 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능력의 일들이, 우리가 복음서로 읽는 예수님의 능력의 일들이 다 모아져서 요한복음은 아직 예수님의 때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7장 30절을 보면요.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다. 8장 20절도 또 이어집니다. 이 말씀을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니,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고 계시는데 성경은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13장부터 그때가 시작됩니다. 13장 1절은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 말씀하신 그분의 때는 역설적으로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였습니다. 여기에 성령 강림주일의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입장을 바꿔서 제자들에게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때가 더 이상 예수님과 함께했던 그 모든 시간을 다 뒤로 하고 가시적으로 물리적으로 함께하지 못하게 된 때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신자가 늘 예수님과 함께 그분과 더불어 살아간다 라고 말하는데, 이 더불어 살아간다는 말은 성경에서 진정 어떤 상태를 가리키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이 오늘 요한복음 16장 1절부터 15절 성령의 일들 속에서 비춰볼 수 있습니다. 첫째, 16장 1절부터 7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봐야겠습니다. 1절부터 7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봐야겠습니다. 주님의 때, 그러나 제자들과 믿는 사람을 떠나가신 때, 그 후로 홀로 남겨진 우리가 주님과 더불어 살아간다고 믿는 때, 그때 성령께서 하시는 일, 첫 번째, 성령은 우리가 발 잘못 디뎌 넘어지지 않도록 도우시며 실족하지 않도록 도우시며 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해주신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신다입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16장 1절부터 7절까지 첫 번째 성령의 일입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발 잘못 디뎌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느 때이든 필요할 때마다 주님 하신 말씀이 기억나게 해주신다. 성령께서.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 16장 8절부터 11절까지를 또 하나의 단락으로 봐야 합니다. 주님께서 거기서 보혜사라는 말을 쓰셨습니다. 보혜사라는 말은 도와주는 이, 변호해주는 이입니다. 3년 동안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보혜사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예수님의 영인 성령이 보혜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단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은 너희의 보혜사가 되어 주시고 세상에 대하여서는 책망하실 것이다. 책망하실 것이다. 7절 이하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하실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그래서 두 번째는 나에게는 보혜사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을 등져 있는 세상에 대해서는 의와 심판과 죄에 대하여서 책망하신다. 세 번째, 16장 12절부터 15절까지를 한 단락으로 마지막 세 번째를 봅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장래를 알게 해주실 것이고 그로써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신다. 우리로 장래를 알게 해주신다는 말씀이 인상적입니다. 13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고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려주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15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세 가지 정리했습니다. 성령의 일이라고 해서 굉장히 편협한 느낌의 제목이 성경에는 쓰여져 있습니다만 그건 우리가 붙인 제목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때로부터 성령께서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우리에게 입혀주셔서 엘리야의 겉옷처럼 우리의 겉옷이 되어주셔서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 늘 주의 말씀이 다시 떠올라서 위로와 힘을 얻고 늘 우리는 주님으로 변호받으며 도움받으며 살아가고 또한 늘 우리로 앞으로 나아가야 될 길을 보게 하시는 은혜를 덧입으며 살아갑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비추어 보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는 이 말씀을 떠올려 방향을 잡아왔는지 그분의 도우심을 늘 느끼며 아주 섬세하게 그 은혜에 감격하며 사는지, 세상을 향하여 책망하시는 주님의 소리도 함께 들으며 살고 있는지, 그리고 진정 우리는 오늘의 발목 잡히지 않고 앞을 내다보며 나의 존재가, 교회가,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을 기뻐하며 보고 있는지, 옆에 있는 나의 형제 자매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생각하며 보고 있는지, 내 집에 있는 내 가족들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생각하며 그리 사랑하며 살고 있는지, 당신이 나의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라고 말하며 서로를 축복해주고 있는지, 성령이 그것을 위하여 우리에게 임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에서 뭔가 새로운 것들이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현실에 발목 잡혀 수렁에 빠져버린 영혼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뿐만 아니라 인류가 엄청난 변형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변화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변형되고 있습니다. 세상이 변형되고 있습니다. 사실 인간은 역사적으로 한 번도 스스로 자기를 변형시키겠다고 의도해 본 적이 없습니다. 대국면의 전환이나 인간 삶의 변형이 일어나는 때는 늘 그에 앞서서 엄청난 트라우마가 먼저 일어납니다. 그 트라우마를 입고 변화하지 않으면, 변형되지 않으면 나아갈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게 될 때 사람은 그때 바뀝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스스로 통제할 수 없을 만큼 강하게 밀려오는 변형의 요구를 맞닥뜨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정지되어 버린 현실에서 반대로 생각해 볼 때요. 만약 이런 상황이 오지 않았다면, 정말 앞으로 계속 가기만 했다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라 더 큰 재앙이 자연과 세계와 인간을 덮치지 않았을까? 지금 어떤 질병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면 그것은 다만 우리 몸의 어느 한 부분이 병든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 몸을 약하게 만든 내 삶의 내용과 습관이 있는 거예요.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단지 그때 깜짝 병이 나타난 것이 아니라 긴 세월을 두고 나는 내 몸의 그 부분이 약화되는 여러 상황들을 가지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이 상황을 겪기까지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외부적 요인에 의해서 정지되어 버린 상황이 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좀 대비하지 못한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이 상황이 더 큰 재앙의 전조인지 아니면 정말 기회인지는 아직 몰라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근본적인 변형이 불가피한 상황에 도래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겪는 모든 것에 대하여 우리가 스스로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 대하여, 교회가 달라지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 대하여 성령의 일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상황 속에서 성령의 강림은 나에게 무엇일까요? 이제야말로 정말 내가 변화해야 될 구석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함께 지켜온 이 신앙공동체 교회를 외부적 요인이 아니라 우리가 변화시켜야 되는 그러한 내용은 어떤 것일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내가 그동안 얼마의 시간을 살아왔든지 간에 코로나라고 하는 이 이상한 상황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꼭 생각해야 될 문제, 나는 내 남은 삶 동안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나는 내 남은 삶 동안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내 집을 채우라. 내 집의 가전과 남들은 가질 수 없는 진귀한 것들을 채워 넣던 시절이었습니다. 그게 사실이잖아요, 우리 모두가. 하지만 더 소박하게 이런 것들도 다 크게 중요하지 않더라. 나누고 베푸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인내심도 없이 관용도 없이 크리틱, 평가를 먼저 하던 내가 경청하고 포용해주는 사람, 품어주는 사람으로 이제 남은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1등이 되라 했던 세월을 끝내고 1등이 안 돼도 좋으니까 인간이 되어라 라고 하는 것을 교훈으로가 아니라 삶의 내용으로 담아내야 되죠. 저도 그 진 것으로 병을 키우는 사람이 아니라 찬송 한 곡절을 더 크게 부를 수 있는 신자가 되어야 하죠. 코로나를 끝내주시도록 기도하는 것을 넘어서서 주님 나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이제 우리는 나만 잘 살고 보자가 불가능한 시간 위에 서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우리 이런 생각해야 됩니다. 코로나로 시작된 이 새로운 시간 위에서 서로를 위하여 더 좋은 결정을 내리는 방향으로 이야기 나누고 건강을 돌보는 데 좀 더 깨어있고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고 취약하고 낮은 사람들에게 좀 더 좀 더 열리고 우리가 속한 이 사회가 함께하는 결정에 동참해주고 그런 속에서 밖에서 나를 바꾸려고 달려드는 것 때문에 바뀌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가 무엇입니까? 밖에서 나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내 안에서 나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내가 바뀌는 겁니다. 너 때문에 바뀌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달라지겠다. 그래서 나의 남은 삶을 주님과 함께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삶으로, 예수님 말씀하신 그분의 때를 사는 삶으로 채워나가는 것입니다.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기 때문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난 다음부터는 함부로 행동하지도 말하지도 않았다고 하는 시인의 성찰처럼 주님을 모시고 살고 주님과 함께 산다면 우리는 또한 그분과 함께 있기에 우리의 삶의 내용에 보다 아름다운 것들을 채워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성령의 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요한복음 16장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야 되는 것이다. 진리의 영이 오시면 너희들의 마음을 열어서 너희로 하여금 이 모든 일에 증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이다. 모두 함께 우리 위에 임하시는 성령의 은혜를 구하며 한 주간 더 깊이 그러나 더 철저하게 나의 남은 삶에 대하여 장래를 내다본다는 건 prediction 한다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보며 나아갈 수 있는 여지를 두고 산다는 것입니다. 앞을 보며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